상하이 인터내셔널 서킷은 <laughs> 제가 캘린더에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서킷 중에 하나입니다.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하여튼 top3에 들어요. 자, 서킷이 재미없다 그랬지 경기가 재미없다고는 안 했습니다. 경기는 재밌게 펼쳐질 때가 굉장히 많아요. 상하이 인터내셔널 서킷입니다. 한자, 윗상자를 모델로 만든 서킷입니다. 인터넷 이미지 중에 여기다가 한자 윗상자 걸쳐놓은 이미지가 있을 거예요. 그걸 맞추기 위해서 많은 걸 <laughs> 희생했습니다. 정말 서킷이 재미없어진 거예요. 이 틸케드롬입니다. 헤르만 틸케와 그의 회사가 디자인한 틸케드롬의 특징이 뭐냐면은 섹터 2에다가 꼭 고속 코너 두 개를 넣어요. 교과서처럼. 물론 형태가 다 똑같은 건 아닙니다만 꼭 그래야 하나 싶을 정도로 섹터 2에 꼭 고속 코너 두 개를 넣거든요. 7번, 8번. 그리고 섹터 1이나 섹터 3에다가 긴 가속 구간과 헤어핀을 낑겨 넣는, 너무 교과서적으로 그렇게 만들어서 말들이 좀 많아요. 섹터 3는 재는 방식에 따라 다르지만 직진 구간만 따졌을 때는 F1 캘린더에서 가장 긴 가속 구간입니다. 진정한 직발. 여러분들이 상하이 인터내셔널 서킷이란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요. 근데 옆에 한자로 써있는 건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요 한자 읽으실 수 있는 분이 있을까요? 상해, 국제, 요거. 이게 세자입니다. 세자. 어이 아니고 아이. 어이로 하면 큰일 나죠. 세차장이에요. 상해, 국제, 세차장. 이 세가 일본어에서는 이 사이, 주사위 던지는 거. 갑자기 도박묵시록 카이지 생각나죠. 그래서 이게 경주라는 뜻으로 쓰여요. 차 경주하는 곳입니다. 세차장. 이거는 FSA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원칙적으로 쓰면 안 되죠. 어쨌든 감사드리고요. 중국 그랑프리가 추월이 많이 나오는 서킷입니다. 2010년은 DRS가 없던 해, 2011년은 DRS 존을 하나만 쓰던 해, DRS가 없던 해나 DRS 존이 하나 있던 해도 경기에서 100번 드라이버당 2번씩 추월을 했어요. 이런 곳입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F1 공식 자료 기준으로 161번입니다. F1 역사상 가장 많은 추월 횟수 기록이 2016년에 깨졌어요. 놀라운 거 하나 좀 말씀드리면 저 2016년 경기가 그 유명한 <laughs> 토르피도 어뢰 그랑프리입니다. 크비앗이 베텔을 이제 뒤에서 쳐서 베텔이 라이코넨을 돌려버리는 이런 사건이 있었고요. 그 사건 다음에 러시아 가서 크비앗이 베텔 2번 들이받았죠. 아, 정말 <laughs> 역사의 길이 남을 2016년 꿀잼. 더 놀라운 건 저 2016년 중국 그랑프리는 전원 완주했습니다. 저우관유의 홈 그랑프리. 물론 최근에 오스카 피아스트리가 나도 조금은 홈 그랑프리 아닌가라는 아주 재밌는 인터뷰를 했어요. 고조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가 중국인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16분의 1 중국인 피가 섞여 있다. 그러니까 누가 댓글에 그런 단어 했던데 요거 한 1024분의 1 정도 하면은 다들 Mongolian driver 아니냐라는 <laughs> 이야기를 누가 했었어요. 좀 올라가면 다 이어지겠죠. 다 올라가면 고민. 중국 그랑프리 5년 만입니다. 이게 좀 이슈가 있어요. 중국 그랑프리 노면이 원래 어땠다 그랬죠? 원래 안 좋습니다. 이 중국 그랑프리가 펼쳐지는 상하이 인터내셔널 서킷은 Marsh. TCG 좋아하시는 분들 매직 더 게더링 하시죠? 거기 보면은 <laughs> 늪지 있죠, 늪지. 안 쓰는 늪지대에 해당하는 지형에다가 지었어요. 그래서 엄청 꺼집니다. 땅이 꺼진다는 건 울퉁불퉁해진다는 거죠. 노면이. 이게 좀 심각할 정도로 갔었기 때문에 수정을 권고를 그래서 재포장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재포장을 하면 그 다음에 비가 오면 포장 재질이 아까 아스팔트 석유 아닙니까? 석유. 완전히 마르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 하루 이틀에 안 마르고요. 1, 2년 지나야 확실히 마른다라고도 할 수 있고 최소 몇 개월은 있어야지 되는데, 코리아 그랑프리 거의 노면 포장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그랑프리 열었죠. 폭우 왔죠. 기름이 둥실둥실 떠다녔죠. 트랙 위에서. 올 시즌 첫 스프린트 박수 짝짝짝는 좋죠. 문제는 스프린트 편성됐다는 건 practice가 몇 번? 한 번. 쿠팡 플레이 중계는 몇 번? 네 번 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다시 삐룡삐룡삐룡 돌아와가지고 준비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그런데 비마저 온다면 불안한 날씨. 레이스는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금요일이나 토요일에 많은 비는 아니고요. 약간의 비가 스쳐 지나갈 것 같아요. 자, 트랙 타임이 부족한 만큼 정확한 셋업을 알 수 없어요. 여러분 한 1mm 더 올리면 멀쩡히 잘 나가던 차가 아주 쓰레기 같은 차가 될 수 있어요. practice가 한 번밖에 없으면 그게 더 힘들고, 그런 상황에서 성능을 조금이라도 내려면 차를 조금이라도 낮춰야지 되는데 너무 낮추면 어떻게 되나? 아까 요철 심하다 그랬죠. 바닥 긁겠죠. 휘어가지고 무슨 사고가 나는 것도 나는 거지만 자꾸 긁다가 너무 많이 긁으면 이 skid block의 두께가 1mm 규정보다 더 얇아질 경우 실격입니다. 작년 미국 그랑프리 르클레와 해밀턴 실격됐죠. 뭐가 있었어요? 스프린트 있었죠. 자, 그래서 경기 끝났을 때의 성적이 최종 성적이 아닐 수도 있어요. 경기 끝나고는 우리 괜찮은데 한 1시간 반쯤 지나서 누구 실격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